안녕하십니까, 대안의 태극입니다. 오늘은 반려묘를 위한 필수 아이템 캣타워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고양이에게는 높은 곳에 오르는 본능이 있기 때문에 좋은 캣타워 하나쯤은 꼭 필요하죠. 다양한 디자인과 기능을 갖춘 인기 제품 세 가지를 준비했으니 끝까지 함께해주세요. 영상 속 제품의 자세한 정보와 구매 링크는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먼저 소개할 제품은 단단한 나무 소재로 제작된 고양이 나무집입니다. 튼튼한 단단한 원목을 사용해 내구성이 뛰어나며 다층 구조로 설계되어 있어 여러 마리의 고양이가 함께 사용하기에도 적합합니다. 특히 조정 가능한 디자인 덕분에 집안 환경에 맞게 배치할 수 있어 공간 활용도가 높은 제품인데요. 각 층에는 넓은 플랫폼이 있어 고양이가 편안하게 쉴 수 있으며 미끄럼 방지 처리까지 되어 있어 높은 곳에서도 안전하게 머물 수 있습니다. 또한 부드러운 해먹이 포함되어 있어 더욱 아늑한 휴식 공간을 제공합니다. 현재 육만 오천이백육십사 원으로 할인된 가격에 만나볼 수 있으며 이 퍼센트 추가 코인 할인 혜택도 적용됩니다. 튼튼하면서도 활용도가 높은 캣타워를 찾고 계신다면 이 제품을 고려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제품은 멍냥타임 층층 팔천구백십 형 캣타워입니다. 이 제품은 비교적 컴팩트한 사이즈지만 다층 구조 덕분에 고양이들이 오르락 내리락하며 신나게 활동할 수 있습니다. 기둥에는 스크래칭 패드가 부착되어 있어 고양이들이 발톱을 갈면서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고 여러 개의 플랫폼 덕분에 다양한 포지션에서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또한 심플한 디자인 덕분에 집안 어디에 두어도 인테리어와 잘 어울립니다. 현재 사만 이천이백사십 원으로 십삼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제공되고 있습니다. 공간이 넓지 않은 곳에서도 활용하기 좋은 실용적인 캣타워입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제품은 바닥에서 천장까지 조정 가능한 고양이 나무집 타워입니다. 이 제품은 천장까지 닿는 높이 조절형 구조 덕분에 좁은 공간에서도 설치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일반적인 캣타워보다 높은 구조로 설계되어 있어 활동량이 많은 고양이들에게 적합합니다. 특히 부드러운 플란넬 해먹 침대가 포함되어 있어 편안한 휴식 공간을 제공하며 고급스러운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기둥 부분은 스크래칭이 가능한 소재로 되어 있어 고양이들이 발톱을 다듬으며 놀이할 수 있습니다. 현재 오만 사천삼백 원으로 오십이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판매 중이며 이 퍼센트 추가 코인 할인 혜택도 제공됩니다. 실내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하면서도 고양이의 만족도를 높이고 싶다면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오늘은 반려묘를 위한 캣타워 삼 종을 소개해드렸습니다. 튼튼한 원목형, 다층 구조형, 높이 조절형까지 각기 다른 장점이 있는 제품들인데요. 여러분의 반려묘에게 가장 적합한 캣타워를 선택해 더욱 행복한 공간을 만들어주세요. 더 많은 정보가 필요하시다면 고정 댓글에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유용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